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MP5입니다. MP5는 여러분들이 그 영화나 아니면 다른 동영상에서 많이 보셨을 텐데, 여기 나와 있는 제품은 HK의 제품은 아닙니다. HK의 제품은 아니고요. 터키제 MKE라는 회사에서 만든 터키제 MP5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Made in Turkey라고 써있죠. 그리고 수입상은 센츄리 암스에서 수입을 한 제품이죠. 이 제품은 원래 한 재작년 2019년, 2020년까지만 해도 약 1800불 정도에서 판매가 되던 제품인데, 요즘에 그 환율의 영향 때문에 터키가 아시다시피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요즘에 심하죠. 그래서 이 수입상들이 그 인플레이션의 기회를 얻어서 조금 더 싼 값에 아주 대량으로 많이 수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이 터키산 제품들이, 총기 제품들이 많이 수입이 되고 좋은 값에 수입이 되는 바람에 제가 추천을 받아서 사게 된 총이에요. 사실 제가 여러 가지 AR이나 권총 같은 경우는 많이 가지고 있지만 이 MP5는 예전에 그 제네스트라는 그 브랜드로 수입이 됐을 때 처음 한번 봤었어요. HK사의 MP5 오리지널은 아니었지만 그 당시에 제네스사의 그 MP5 같은 경우를 보고서 많이 실망을 했는데, 이 총의 상태가 너무 허접한 거예요. 도저히 뭐 2000불, 3000불 주고 살 총이 아니라고 생각을 들어서 관심을 접었었는데, 요번에 새로 이 구입한 AP5라는 이 피스톨이죠. 이 피스톨을 구입하고 나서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 막상 주문하고 받아보니까 마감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아주 좋은 값에 구입을 한 거를 아주 기분 좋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MP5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AP5는 brand name에서 따로 지어진 거니까 이 AP5의 전체적인 모양을, 또 뒤에 개머리판이 없는 피스톨입니다. 권총하고 똑같은 분류로 분류가 되는 피스톨이니까 한번 자세하게 한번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용 구경은 많이 알고 계시는 9mm 사용 구경이고요. 안전하고 반자동 이 두 가지 버전만 존재하는 민수용 MP5입니다. MP5와 거의 비슷하죠. 그리고 이 총기는 요즘 총기에 비해서 굉장히 이렇게 보시면은 마감이 막 용접한 자국이 막 있고 막 그런데, 요즘 총기들은 굉장히 매끈매끈하고 아주 깔끔하게 나오는 그런 총기가 많죠. 그거에 비해서는 상당히 좀 터프한 모습을 띠고 있는 MP5입니다. 많이 알고 계신 MP5는 이쪽도 조금 뭐 handguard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오리지널에 비해서는 많이 옵션을 뺐더라고요. 센츄리 암스에서 수입을 했을 때 많이 그런 옵션을 빼고서 수입을 한 그런 총입니다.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시고요. 이 슬림 handguard를 좀 바꿀 거예요. 좀 너무 얇아서 좀 잡는 느낌이 조금 별로인 것 같습니다. Handguard 바꿀 거고요. 그 다음에 이 가장 중요한 brace, 그 개머리판은 아니고 이 팔뚝에 끼게 되는 brace가 두 종류가 나오는데, MP5 brace 같은 경우는 많이 쓰고 있는 SB 택티컬사의 그 폴더로 이쪽으로 접는 폴더 형식의 brace가 있고, collapsible 여기 안으로 넣어서 넣었다 뺐다 하는 brace가 있는데, 제가 구입한 brace는 넣었다 뺐다 하는 그 collapsible brace를 샀어요. 그래서 그거를 또 교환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위에는 Picatinny rail을 얹을 거예요. 얹어서 나중에 레드 도트이라든지 다른 조준경을 쓸 수 있게끔 그렇게 교환을 할 예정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 조종간 selector도 조금 더 큰 맥폴사의 selector로 교환을 하시는데 그것도 한번 고려를 해볼게요. 그 다음에 뭐 전체적으로는 크게 흠잡을 데는 없어요. <laughs> 이렇게 용접 자국이 있다라는 거. MP5 같은 경우는 철판을 휘어서 만들어진 제품이기 때문에 이런 용접 자국이 있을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가장 뭐 퀄리티를 좌우하는 면이 그런 면인 것 같아요. 상당히 좀 터프하다는 느낌을 받고요. 워낙 유명한 총이기 때문에 제가 따로 설명을 해드릴 건 없겠지만은 전체 총의 길이가 17.9인치, 약 18인치, 그 다음에 배럴은 9인치, 9인치니까 보통 핸드건 배럴, 조금 큰 full size handgun barrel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30발, 그 다음에 뭐 5발, 10발짜리 매거진이 들어가 있고요. 가장 큰 특징으로는 roller delay 그 발사 방식을 가지고 있어서 뭐 과거로부터 아주 굉장히 사랑받는 총이고 사람들이 뭐 굉장히 사랑하는 그런 총입니다. 그래서 이 총을 구입을 했을 때 같이 딸려 나오는 매거진은 30발들이 기본 탄창을 하나를 주어지더라고요. 이 탄창도 MKE에서 만든 탄창인데 HK사의 그 모든 부품들이 다 호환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원하시면은 언제든지 HK사의 부품을 구입을 하셔가지고 교환을 하시면 되는데, 저도 이 탄창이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탄창을 좀 HK사 30발들이로 구입을 하려고 했더니 하나에 한 100불 정도 하더라고요. 너무 비싸서 다른 회사 거에 플라스틱 탄창을 한 3개 더 주문을 했습니다. 그것도 나중에 한번 사격장 가서 사격이 잘 되는지 보여드릴 거고요. 이렇게 결합을 했을 때 현재 상태로는 아무것도 없는 총이죠. 이렇게 기본으로 딸려 나오는 것이 이게 전부입니다. 이 부분은 이렇게 돌려서 빠지는데 나중에 저도 소음기를 구입을 해서 소음기를 장착한 다음에 쏴볼 예정입니다. 이 총을 자세히 보면서 예전에는 참 몰랐던 면을 좀 많이 알고 공부하게 됐는데 여러 가지 옵션 부품들이 어마어마하게 많더라고요. 나온 지 좀 오래된 총이기도 하고 현재까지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품들을 나중에 하나 둘씩 구입을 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어떻게 변하는지 그렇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parts겠죠. Parts는 AC 유니티의 handguard, 그 다음에 미드웨이 인더스트리 Picatinny rail, SB 택티칼의 collapsible brace, 요 세 가지가 지금 변경이 됐습니다. 기존에 원래 나와 있는 오리지널 AP5도 뭐 그냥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무래도 사격할 때는 이런 부품들이 조금 더 사격하는데 또 도움을 많이 줄 것 같고, 제가 해보니까 변경을 해보니까 부품 교환하기도 굉장히 쉽고 나름대로 더 tactical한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가격은 SB 택티칼 brace 같은 경우는 약 260불 정도 하더라고요. 특히 또 이런 이렇게 collapsible, 그러니까 접철식이죠. 접철식, 폴더식이 아니라 이렇게 접어졌다 안으로 들어갔다 나왔다는 이 접철식 brace는 260불 정도 하고, 요즘엔 조금 더 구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 Picatinny rail은 한 70불 정도 합니다.
그리고 handguard는 약 16불 정도. 네, handguard가 가격 대비 그렇게 단단하진 않는데 가격 대비 굉장히 좋은 그립감을 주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이렇게 그루브를 만들어 놔서 더 손에 착 달라붙는 것 같고요. 상당히 꾸며 놓으니까 예쁘네요. 제 마음에도 들고 나중에 사격할 때 어느 정도 잘 맞는지, 물론 잘 맞겠지만 이 sling까지 한번 껴봐서 그 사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brace 같은 경우는 약 10분, handguard는 약 5분. 하지만 이 Picatinny rail 끼우는 게 제일 시간이 오래 걸렸네요. 20분 정도 걸렸네요. 또 간만에 또 총을 만지다 보니까 손도 버벅거리고 <laughs> 아주 좋습니다. 전체적인 모양이 아주 균형이 잘 맞는 것 같고, 그리고 또 하나 이 제품을 구입하다 보니 MP5 같은 경우 제품 사진이나 동영상을 많이 봤거든요. 커스텀 하기 전에. 근데 이 부분이 뭔지 사실 궁금했었어요. 이게 뭔가 병따개인가 아니면은 왜 이런 고리가 달려 있을까 궁금했었는데, <laughs> 결국에는 알아낸 거는 나중에 그 sling, 3점 sling을 했을 때 끼우는 그 고리랍니다. sling 고리랍니다. sling 고리. 자, MP5의 특유의 장전 방식을 보여드리는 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거죠. 네, 이상 오래간만에 여러분들께 인사를 올려드린 파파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